안녕하세요. 빨간 풍선 섬김이입니다. 코스모스 실로 예쁘게 작은 큐티 카네를 만들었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는 아몬드 실과 모사용 코바늘 5호 바늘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아몬드 실 23번이고요. 첫 번째는 짧은뜨기 6개로 만들 거고 두 번째 단은 이랑뜨기로 12개를 만들 거예요. 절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. 매직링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좀 다른 방법으로 시작을 해볼게요. 보통 사슬뜨기 하나를 뜨지만 이번에는 실을 밖에서 걸어 가지고 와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넉넉하게 떠주셔야 돼요. 손땀 작으신 분들은 행여라도 바늘 호수 하나 큰 거 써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하나 떴고요. 이제 5개를 더 떠서 총 6개를 만듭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개를 뜨셨으면 꼬리실을 앞으로 가지고 나오셔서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구멍을 없애주시고요. 잘 뜨시는 분들은 코가 몇 개 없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또 이랑뜨기로 진행을 해도 되는데요. 초보분들을 위해서 저는 일단 단수링으로 첫 번째 코를 표시를 해두도록 할게요. 이렇게 옆으로 V자 스티치 보이시죠? 지금 이 앞에 있는 여기 이게 첫 번째 코거든요. 이랑뜨기를 할 건데요. 뒷 이랑뜨기를 하기 때문에 걸리적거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앞에다가 이렇게 마킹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랑뜨기 하는데 조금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. 그리고 이 꼬리실은 숨겨가면서 뜨실 거고요. 한 코에 짧은뜨기 2개씩 빼뜨기 없이 진행을 할 겁니다. 자, 뒷 이랑에다가 바늘을 넣고 꼬리실을 숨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또 넉넉하게 이제 한 코에 2개씩 하나, 둘. 첫 번째 단에 6개였으니까 12개가 카운트 돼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셋, 넷. 다음 코에 다섯, 여섯. 다음 일곱, 여덟. 다음 아홉, 열.
11, 12. 자, 이렇게 됐으면 이제 카네이션 잎을 달 부분은 다 완성이 되었고요. 이제는 꽃받침 부분을 만들 건데요. 저는 뭐 빼뜨기 없이 계속 지금 달팽이처럼 계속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인데요. 여기에 짧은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잡을 거예요. 역시 이랑뜨기로 할 건데요. 지금 요 V 보이는 부분에 여기 하나에다가만 넣는 게 이랑뜨기잖아요. 하지만 좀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뒤에 있는 요 뒤에 라인 여기까지 한꺼번에 잡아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첫 번째 뒤에까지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었습니다. 또 초보분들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여기다 첫 코에다가 표시를 꼭 해주세요. 이렇게 코수가 작은 경우에는 잘 뜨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피드 있게 진행을 하시기 때문에 단수링이 오히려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요. 실력에 따라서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. 일단 첫 번째 코 떴고요. 12개를 짧은뜨기를 뜰 거예요. 이랑뜨기라고 그랬죠? 역시 V에서 뒷부분 뒤랑 잡고 뒤에 이렇게 잡아서 12개를 진행합니다. 둘, 셋, 넷, 다섯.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뺑 돌리셔서 12개 뜨시고 연결하는 부분 다시 보세요. 지금 저는 11개 떴고요. 12개. 이 자리가 12개예요. 이게 첫 번째 코니까요. 여러분들은 잘 알맞게 뜨셨나요? 이렇게 12개를 뜨고 이제 네 번째 단 들어갈 건데요. 네 번째 단은 꽃받침을 모아주는 부분입니다. 여기에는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거거든요. 자, 이게 첫 번째 코인데요. 이제 여기서는 이랑뜨기를 뜨지 않고 온전하게 뜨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얘도 역시 달팽이 뜨기처럼 그냥 뜨기 위해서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를 하나 뜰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를 온전히 뜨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한 코가 된 겁니다, 이제. 그래서 여기 머리 부분에다가 이렇게 마킹을 해주시고요. 이제 다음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반코 떠주시면 이렇게 바늘에 실이 두 개 걸려 있죠. 절대적으로 요게 바늘에 걸려 있는 실이 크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코에 또 한길긴뜨기 반코만 떠주시고요. 그러면 바늘에 세 가닥이 걸려 있고 얘를 또 한꺼번에 빼주셔야 되는데 역시 코가 안 늘어나는지 보시고 빼주신 후에 이렇게 잡아 빼면 안 되고 또 바늘 사이즈에 맞춰서 실을 작게 해주시고요. 모아뜨기 기본이에요. 항상 코가 작아야 되는 거. 그리고 이렇게 널브러지게 뜨면 안 되고 이렇게 조금 모아 모아서 떠주셔야 된다라는 거. 또 다시 한번 첫 번째 반코 뜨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코가 잘 안 늘어나요. 그 다음에 또 반코 뜨고 세 코가 확인되면 한꺼번에 빼주시고 이 과정을 총 6번, 첫 번째 모아뜨기 한 것까지 해서 총 6번을 이제 모아뜨기를 하시면 총 6코만 남거든요. 자, 이렇게 6번 떴습니다. 어? 한 코가 남는 것 같네? 라고 보이실 수 있지만 그거 아니에요. 요거는 짧은뜨기 있는 부분에 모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6번 다 완성이 됐고 이제 빼뜨기를 해야 되는데 요게 첫 번째 모아뜨기거든요. 그래서 요 자리가 아니라 우리가 빼뜨기는 보통 항상 저는 두 번째 코 머리에다 하잖아요. 그러니까 마킹 되어 있는 부분 다음 코의 머리, 요 체인에다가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저는 좀 미리 빼기는 했는데요. 미리 빼지 마시고 일단은 거기다가 다시 걸어 두시고요. 왜 걸어 뒀냐면은 이대로 두면은 요 꽃받침, 요 꽃 밑에 부분이 너무 허전해서 이 안에다가 무엇인가 채우려고 합니다. 그냥 일반 솜을 넣어도 되는데 좀 지저분해서 일반 솜을 넣으실 분은 땡글땡글하게 좀 말아서 넣어주시고요. 저는 솜방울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모스 실로 할 경우에는 1cm 하나만 넣으면 되는데 요건 좀 커서 몇 개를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겸자를 이용하시면 좀 편해요.
기왕이면 좀 이렇게 비슷한 색깔 넣으시면 좋겠죠? 연두색이나 초록색 같은 거. 3개나 4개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. 요거는 사이즈별로 여러분들 손땀이나 이런 사이즈별로 내가 만들어진 그 크기를 보시고 넣으시면 됩니다. 이제 다시 한번 빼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커 빼고 여기 말고 그 다음 코에다가 한다고 그랬죠? 헷갈리실 경우에는 빼지 말고 두 번째 코 체인에다가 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코가 너무 크다 걱정하지 마세요. 이렇게 빼뜨기 하면서 쭉 잡아당겨 주시면은 또 작아지죠. 자, 저는 이래서 구멍이 별로 없어요. 그쵸? 근데 여러분들은 구멍이 좀 크실 수 있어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눈높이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뜨셨으면 이제 실을 2m 정도 두고 커트해 주세요. 그리고 이제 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구멍이 보이시죠? 저는 요 정도 되면 사실은 돗바늘을 사용하지 않고 좀 모아서 하는데 분명히 여러분들은 더 크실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저도 모아주는 걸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제 돗바늘에다가 실을 넣고요. 꿰매주시면 돼요. 실이 좀 길어서 엉키고 그럴 수 있는데요. 잘 보시고요. 방향은 중요하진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홈질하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한꺼번에 다 넣긴 뭐하니까 두세 개 정도씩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오도록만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구멍이 안 보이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돗바늘을 빼주시면 됩니다. 이제 사슬뜨기로 줄기를 만들 건데요. 구멍이 막혔지만 가운데쯤에 바늘을 넣으셔서 실을 가지고 나오시면 됩니다. 그래서 사슬뜨기를 뜰 때 주의점은 사슬뜨기를 크게 뜨시면 예쁘지 않아요. 구멍이 좀 없게 타이트하게 뜨시는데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은 바늘을 좀 작은 걸로 사용해 주세요. 봉오리 밑에 사슬부터 잎까지 총 30에서 35cm 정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이즈대로 하시면 되는데 주의점은 사슬은 촘촘하게 뜬다. 그거예요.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뜨면 되는데요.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이건 좀 큰 거고요. 얘는 촘촘한 거예요. 어떤 게 예뻐요? 큰 게 예쁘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크게 뜨셔도 되는데 실이 좀 부족할 수도 있고요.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은. 근데 결과적으로는 촘촘한 게 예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촘촘하게 해가지고 일단 잎부분 있잖아요. 잎부분 바로 전까지는 이렇게 촘촘하게 떠주시고 잎부분은 조금 넉넉하게 떠주시면 됩니다. 저는 50에서 55코 정도 뜬 것 같아요. 이제 잎부분 뜨는 데는 촘촘하게 뜨지 않는다고 했어요. 살짝 여유롭게 8코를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자, 이제 이랑뜨기처럼 할 건데요. 뒤로 돌리셔서 코산에다가 빼뜨기부터 시작하실 거예요. 여기 처음에 보이는 코산은 안 뜨고 그 다음 두 번째 코산으로 빼뜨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빼뜨기로 가시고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, 그 다음에는 긴뜨기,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, 그 다음에는 또 한길 긴뜨기, 그 다음에는 긴뜨기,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. 이래서 대칭형으로 커졌다가 작아졌습니다. 이래서 빼뜨기로 하시면 돼요. 요렇게까지 원하신다면. 사실은 카네이션 잎 같은 경우에는 좀 길어요. 그래서 지금 이런 대략적인 방법으로 이 규칙을 이용해서 그냥 길게 카네이션 잎처럼 하셔도 됩니다만, 저는 그것보단 그냥 귀염뽀짝하게 뜨고 싶어서 그냥 제 맘대로 이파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카네이션 잎이 아니고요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제 여기 반대편 이랑으로 갈 건데요. 지금 여기에서 아무것도 뜨지 않을 거예요. 보통 사슬 하나 뜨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좀 뾰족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바로 반대편 이 자리에다가 바로 가서 그냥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긴뜨기를 해야 되겠죠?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, 그 다음에 또 한길 긴뜨기. 이래서 다시 한번 내려오면 돼요. 그 다음에 긴뜨기, 그 다음에 짧은뜨기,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1항에다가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면 실이 남아요. 실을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돗바늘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? 하나, 둘 이렇게 거기에다가 넣으실 건데요. 앞쪽에서 뒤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꽂아줍니다. 그 다음에 빼주시면 됩니다. 이제 이 실은 시작했던 곳으로 다시 들어갈 거거든요. 지금 이 실이 시작했던 곳은 바로 이 자리예요. 그쵸? 그래서 걸어서 이쪽으로 걸어 나왔잖아요. 다시 이 자리로 들어가서 다른 아이들과 비슷하게 비주얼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 1로 들어갔어요. 그럼 어디로 나올까요? 1로? No no no. 그건 아니죠. 바로 그 밑에까지 두 줄 이렇게 잡아서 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옆 라인을 한번 봐야 되겠죠? 자연스럽게 어디에서 돗바늘을 사용했는지 모르게끔 잘 봐주시고요. 제가 만들려고 하는 잎은 끝이 좀 뾰족한 잎이에요. 그래서 빼뜨기로 시작을 했죠. 양쪽을 마무리도 빼뜨기로 했고요. 이렇게 모양이 뾰족하게 나왔는지 확인하신 후에 이제 이 실들을 이쪽쪽쪽쪽쪽 이렇게 안으로 숨기시면 되죠. 안으로 숨길 때 주의점은 항상 뒤로 보이면 안 된다라는 거. 자, 이렇게 예쁘게 잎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뭔가 허전하죠? 예쁜 꽃잎을 달아줄 시간입니다. 이제 카네이션 꽃잎을 달아보도록 할게요. 이 가운데 똥꼬 부분, 거기에다 바늘을 넣어서 이랑뜨기 시작할 부분 있죠? 그 바로 옆으로 바늘이 나와주시면 됩니다. 여기다 넣을 건데요. 일단 그보다 우리는 또 짧은뜨기를 먼저 뜰 거거든요. 그래서 새로운 사슬 대신 짧은뜨기를 위해서 한번 걸어서 똥꼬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짧은뜨기 과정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사슬 4개를 떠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너무 크지 않게 떠주세요. 약간 촘촘하게 떠야지 예뻐요. 그 다음에 바로 그 구멍에다가 다시 넣을 건데요. 실을 우리 숨겨가면서 하도록 할 거예요. 넣어서 짧은뜨기를 그대로 떠줄 거예요.
그 다음에 다시 한번 사슬 4개 뜨고 바로 지금 그 똥꼬에 들어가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구멍에서 약간 하트 모양으로 이런 모양이 나올 건데요. 여기에 짧은뜨기 3번이 들어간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안 그러면 되게 헷갈릴 수 있거든요. 이제는 요 각 1항에다가 넣을 거예요. 1항이 몇 개 해야지 맞아요? 6개, 12개에서 총 18번 이 작업을 더 하게 될 겁니다. 일단 시작코를 확인하셨으면 단수링을 빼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첫 번째 하고 빼도 됩니다. 역시나 지금 이 상태로 사슬뜨기 4개 떠주시고 다음 코예요. 여기가 시작코죠. 여기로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. 떠주시고 다시 둘, 셋, 넷 사슬뜨기 뜨고 그 자리에다가 짧은뜨기, 또 사슬 4개 뜨고 그 자리에다가 짧은뜨기. 옆으로 이동할 때 빼뜨기를 굳이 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한 라인에 하트 모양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. 짧은뜨기가 한 번, 두 번, 세 번 진행됩니다. 이대로 다시 한번 사슬 4개를 뜨고 그 다음 라인을 찾으셔서 짧은뜨기 뜨시고 또 사슬 4개 뜨고 그 라인에다가 짧은뜨기 뜨시고 또 사슬 4개 뜨고 그 라인에다가 짧은뜨기 뜨시고 빼뜨기 없이 계속 짧은뜨기와 사슬뜨기 4개로 진행이 됩니다. 또 하트 모양을 확인하세요. 한 라인에 들어간 하트 모양. 그 다음에 또 다시 하나, 둘, 셋, 4개를 떠주시고 다음 라인 찾아서 짧은뜨기, 또 사슬 4개 뜨고 그 자리에다가 짧은뜨기, 또 사슬 4개 뜨고 그 자리에다가 짧은뜨기. 그래서 한 라인에다가 한 공간에 짧은뜨기가 3번 들어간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해서 각 라인대로 하시면 맨 마지막 라인까지 하면 총 몇 개라고요? 18개 라인에다가 이 방법을 반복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끝까지 뜨시고 마무리하는 부분에서 다시 보러 오세요. 잘 보시면 이제 라인이 하나만 남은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또 사슬 4개 뜨고 그 자리에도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. 짧은뜨기 뜨고 사슬 4개 뜨고 짧은뜨기 뜨고 한 세트 더 남았죠?
사슬 4개 뜨고 짧은뜨기 뜨고 그 다음에 마무리는 어떻게 하냐면요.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요 위쪽에 이게 어디에 가서 붙으면 좋겠는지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되고요. 거기 어디만큼 가가지고 요 그린 라인을 잡으셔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빼뜨기를 해주시고 풀림 방지를 위해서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주실게요. 그리고 짧게 커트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슉 빼주시고요. 이제 숨겨주실 건데요. 이번에도 돗바늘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된 지점 있죠? 여기에서 바늘을 안으로 넣어서 반대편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되고요. 이 상태로 실을 넣어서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. 이러면 이렇게 나와요. 이제 또 커트해 주시면 되겠죠? 풀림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살짝 쪼그라뜨려서 이렇게 눌러서 살짝 이렇게 눌러서 바짝 커트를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쪽쪽쪽 안 보이죠? 이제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 뜨셨으면 얘들을 좀 위로 위로 잡아당기셔서 블로킹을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. 블로킹해서 좀 모양 좀 예쁘게 잡아주시고요. 너무 예쁜 카네이션이 되었습니다. 어디 볼까요? 이 밑에 부분, 꽃받침 부분 통통하게 예쁘게 아주 간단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죠? 자, 이렇게 해서 북마크를 만드시면 돼요. 그러면요, 키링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? 제가 키링 버전을 별도로 찍으려고 했는데 하다가 보니까 굳이 별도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얘를 반으로 접어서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. 해서 키링 요 달아주시면 됩니다. 요런 스트랩에도 또 이렇게 해서 선물해 주시면 값어치 있는 선물이 될 거예요. 조개 키링 있잖아요. 빨간 풍선에서 판매하는 거 그거 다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런 게 없어도 제가 굳이 별도로 더 안 한 이유 중에 하나가 가방 끈에다가 그냥 이렇게 이게 끈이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가방 끈에다가 뭐 시크하게 그냥 딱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달고 다녀도 너무 이쁘더라고요. 얘도 뭐 이렇게 걸어도 되겠네요. 어떻게 해도 너무 예뻐요. 카네이션은 레드가 또 끝내주잖아요. 근데 이 핑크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핑크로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. 사이즈를 코스모스로 더 키워봐야 되겠다 그랬는데 예쁘게 조금 이 부분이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실을 아몬드 실로 했습니다. 뭐 마카롱이든지 다른 일반적인 인형 많이 뜨는 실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좀 간지가 안 살아요. 그래서 큰 버전으로 하실 때는 여기 아몬드 실로 꼭 하시고요. 작은 미니 버전으로 하실 때는 이렇게 그냥 코스모스 실로 하시면 더 좋아요. 이렇게. 저는 이 버전이 훨씬 더 마음에 들어서 이걸 더 많이 뜰 것 같긴 한데요. 그리고 가성비도 좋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은 미니 버전은 코스모스, 조금 큰 버전은 아몬드 실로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도 나는 코스모스 실로 좀 더 크게 하고 싶다. 나는 아몬드 실로 더 크게 하고 싶다. 그러면은 코스를 조금 더 늘리셔서 하시면 되는데요. 그거는 빨간 풍선에서 판매하는 도안에 큰 사이즈 버전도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